그냥 먹어, 빨리. 먹어. 안녕하세요. 오늘 저녁에는 오늘 크리스마스이기도 하고 점심도 못 먹고 해서 족발 시켰어요. 저희 남편하고 같이 먹으려고요. Merry Christmas. 태경 아빠 손 흔들어. 손만 흔들어. Merry Christmas 말하라고. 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
자, 하이파이브. <laughs> 먹어. 그냥 먹어. 자연스럽게. 콜라나 따르고. 이거 움직이면 안 돼. 이쪽 옆으로 더 와서 먹어. 잘 먹겠습니다. 족발이에요. 이게 중이야? 중짜? 이거는 세트를 시켰는데 기, 주먹밥까지 왔네요. 이거는 쟁반국수. 접시 하나 있어야 되나? 두 개. 그냥 놓고 먹어. 그냥 접시 없어도. 아, 불진 않았네. 와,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. 밥은 나중에. 음료수를 따라야지. 음. 무슨 족발이야? 이름이 없는 거야. 무슨 족발인지도 모르겠네.
가장 맛있는 족발.
내가 시키라는 데는 그게, 그게 아니야. 앞으로 당겨서 앉아. 얼굴 안 나오니까. 아, 또 앞으로 똑바로 앉으라고.
음. 어서.
음, 또 안 나오면 안 나온 줄 알지. 또 앞으로 와. 별거 다 나가게 하네.
그냥 똑바로 편하게 앉아서 먹으라고. 안 나오니까.
음.
왜 그걸 뒤로 가서 그래. 아 진짜. 질겨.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지금 얼굴 나올까봐 저렇게 불편하게 해요. 맨날 이러고 살아요. 똑바로 앞으로 똑바로 당겨 똑바로 앉으라고. 먹는 사람 불편하게. 맛있게 먹어야지. 먹방 하는데 똑바로 앉아서 먹어. 얼굴 하나도 안 나오니까 그 옆에는. 음, 고기가 껍질은 질긴데 속은 그래도 그럭저럭 괜찮네. 네 개.
음, 맛있다. 콜라 마셔. 갑자기 족발이 먹고 싶어서 시켰는데 오늘 생각해보니까 크리스마스고 근데 아무것도 맛있는 걸 못 먹었네요. 이거 안 시켰으면 서운할 뻔했네요. 이제 애들도 다 독립하고 출가하고 독립하고 그러니까 이것도 그렇게 맛있지도 않다. 쟁반국수도 너무 질겨. 덜 삶아진 것 같아. 음. 그냥 퍼먹지 뭐 이거. 주먹밥을 내가 이쁘게 못 만드니까 그냥 퍼먹어. 그냥 퍼먹읍시다. 맛이 어때? 고기 맛이 어떠냐고.
음?
어?
뭘 그걸 두 개씩 먹어?
맛있어? 아니, 안 떨어져서.
하나씩 뜯어서 먹지, 손으로. 음. 그걸 여기서 보여봐. 족발을 누가 그렇게 먹어?
이쪽으로 못 씹어. 그것 때문에.
족발을 두 개를 이렇게 뜯어 먹어요. 그러지 말고 하나를 가지고 그냥 먹는 게 낫지. 응.
한쪽으로 못 씹는다고 지금. 아파.
근데 왜 두 개를 가지고 먹냐고. 이빨이 아프다면서. 하나를 가지고 그냥 한 입에 넣어서 씹는 게 낫지. 십 분 됐나? 그냥 끄고.
응?
주먹밥을 안 만들어줬더니 이걸 그냥 들고 가. <laughs> 숟가락으로 퍼먹던데 <laughs> 손으로 퍼먹어야지 뭐.
좀 꼈잖아, 이거.
맛있네.
야, 밥은 맛있다.
음, 밥이 맛있네. 주먹밥. 음. 아침에 김치볶음밥 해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.
맛있네?
이거 뭐 맛있던데.
야, 주먹밥 맛있다.
어, 진짜 맛있다. 음. 이거 맛있다. 배가 고파서 막 들어가요. 치킨은 치킨 이렇게 기, 기름진 건 별론데 족발은 괜찮네. 음.